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서울의대 보라매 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는 손한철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당뇨하고 발기부전은 너무너무나 관련이 깊습니다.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는 약 삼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 대략 봐서 한 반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당뇨병이 있으면 두 명 중에 한 명은 발기부전이 온다. 당뇨 두 명 중에 한 명 발기부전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아주 간단하십니다. 그 정도로 당뇨병은 발기부전의 매우 큰 위험인자입니다. 당뇨병을 사람이 아는 데는 뭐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뭐 힘들다, 피곤하다, 아니면 뭐 우연히 내가 병원에 가서 혈당 체크했더니 당뇨라고 그러더라, 뭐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아니지만 이건 외국 데이터이긴 한데요. 발기부전으로 병원 찾은 사람이 봤더니 그동안 당뇨인 줄 모르고 있다가 당뇨가 발견되는 경우, 그래서 당뇨병의 처음 증, 증상, 첫 증상이 발기부전인 경우가 어떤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까지 발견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당뇨와 발기부전이 얼마나 관련이 깊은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른 뭐 고혈압이나 뭐 이런 것보다도 발기부전의 정도가 더 심합니다. 그리고 더하기 대개 십 년 정도 이내에 나타나게 되죠. 한마디로 말해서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 당뇨가 있게 되면 상대적으로 젊은 나이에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심한 발기부전이 올 가능성이 더 심합니다. 어, 뭐 이런, 이런 얘기들이 이미 널리 알려진 외국 같은 데서는 당신 당뇨병이 있, 있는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어, 그럼 난 발기부전은 언제쯤 오게 되나요? 라고 바로 묻게 될 정도로 당뇨와 발기부전은 매우 연관이 많습니다. 왜 당뇨가 있으면 발기부전이 오냐? 혈관과 신경 두 가지가 크고요. 또 사람이 당뇨가 있게 되면 자기가 아주 아주 만성 질환을 얻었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심리적으로 아주 위축이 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그런 것들이 다, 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당뇨의 기간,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발기부전이 많고요. 또 당뇨 조절, 부적절하게 당뇨 조절하는 거, 당뇨 조절 제대로 안 되면 안 될수록 빨리 옵니다. 그러므로 이런 당뇨, 부적절한 당뇨 조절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앞에 말씀드린 얘기의 종합편이긴 하지만 당뇨병이 있는 경우에는 현재 발기 능력이 정상이라고 하더라도 발기부전이 앞으로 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것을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당뇨를 이미 진단받으셨던 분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사-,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과연 나한테 당뇨가 생긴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사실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당 조절 철저하게 하는 겁니다. 발기부전이 첫 번째가 아니고요. 당뇨가 있다면 당 조절 철저하게 하는 것이 우선이고 더하기 식이를 조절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 금연 금주. 몸에 좋지 않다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답입니다. 세 번째는 운동하는 겁니다. 운동을 하시면 당뇨도 좋아지고 발기부전도 좋아집니다. 좀 네 번째는 발기부전이 있는 치료제를 먹는 적극적인 치료를 하는 것이 총 네 가지입니다. 뭐 보시면서 별랑, 별스러운 것 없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생각해보면 당뇨라는 것도 그렇거든요. 유전적인 영향을 약간 받기는 받지만 그동안 생활해오면서 살아오면서 오래된 나쁜 생활 습관이 하나하나 쌓였기 때문에 당뇨가 오고 또 그런 당뇨가 있기 때문에 발기부전이 오는 것일 수 있거든요. 그러므로 어떻게 생각해보면 답은 간단합니다. 실천은 조금 어려울지도 모르겠네요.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조금씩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혈당 및 식이조절입니다. 당뇨병이 있는 경우 뭐 발기부전을 떠나서 발기부전이 있건 없건을 떠나서 철저한 혈당 조절이 우선입니다. 혈당 조절을 철저히, 철저히 해야 전신의 건강도 유지가 되고 또한 발기력도 유지가 됩니다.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당 조절을 부적절하게 하면 할수록 발기부전은 더 빨리 옵니다. 당뇨도 더 심해지고 발기부전도 금방 오게 됩니다. 또한 식이요법도 함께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은 당뇨 있으신 분들 아마 식이에 대해서 아마 여러 번 그 당뇨 있으신 분들은 되게 그 권유를 하지 않습니까? 그 동네에 있는 내과나 이런 데 가시더라도 어떤 식이에 대한 식이요법에 대해서 교육을 받으라고 많이 합니다. 또 심하지 않은 당뇨인 경우에는 뭐 식이요법 정도만 해도 된다라고 얘기 들으신 분들도 꽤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식이요법도 함께 하는 것이 당연히 좋습니다. 그 다음은 금연 금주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담배는 만병의 원인입니다. 지금 주머니에 담배가 있으시면 나가시는 길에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그게 돈이 아깝다고 생각하실 게 아니고 그게 돈 버는 길입니다. 앞으로 병원비 뭐 어쩌고 저쩌고 나갈 것들 더 절약해 줄 겁니다. 갖고 계신 담배 버리십시오.
당뇨를 악화시킵니다. 뭐 구체적인 기전 같은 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니코틴이 몸에 들어가면 인슐린 작용하는 것이 더 빨라져서 인슐린이 있어도 똑같은 인슐린이 있어도 잘 안 듣습니다. 당뇨를 악화시키고 또한 발기력을 직접적으로 바로바로 악화를 시킵니다. 그 다음 과음하시는 거 좋지 않습니다. 금주라고 쓰긴 썼지만 사실은 하루에 뭐 맥주 한 잔 정도 아니면 뭐 포도주 한 잔 정도 드시는 건 그렇게 나쁠 것은 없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음주 문화에서는 차라리 안 먹는 게 편하지 한 잔 먹고 마는 것은 오히려 힘드실 겁니다. 어, 과음, 과음하시는 거 좋지 않으십니다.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술도 가급적이면 줄이시, 줄이신다고 노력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운동입니다. 움직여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식이요법과 운동만으로도 당뇨가 치료되는, 초기 당뇨는 그렇게만 하더라도 충분히 치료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꾸준히 운동을 하시면 당뇨도 좋아지고 발기력이 좋아집니다. 대신에 시간은 좀 걸립니다. 이, 여기는 안 적지는 않았는데요. 어, 외국에 같은 데서 당, 발기부전 있고 당뇨 있고 이런 사람들한테 운동만 가지고 식이요법만 가지고 조절을 하라 그랬는데 시간은 좀 걸립니다. 한 이 년 가까이 걸리긴 했지만 이 년 걸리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합니다. 꾸준한 하루, 오늘 운동하고 내일 하루 그만두는 것이 아니고 꾸준하게 운동을 해주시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당뇨가 있는 경우에 발기부전이 있다면 더하기 당연히 발기부전 치료제를 복용한다든가 치료를 받으셔서 성생활을 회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당뇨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당뇨 없는 사람들보다 발기부전 치료의 효과가 조금 떨어집니다. 왜? 발기부전만 있는 경우에 비해서 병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치료 효과는 떨어지지만 그렇다고 해서 발기부전 치료를 놓으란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발기부전 치료제를 사용해가지고 그렇게 사용함으로써 치료를 받음으로써 성생활을 유지를 하는 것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오래 산다는 거 이미 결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뇨가 있고 발기부전이 있을 때는 성생활을 유지를 하시는 것이 부부관계도 좋아지고 또한 오래 살 수도 있는 길입니다. 현재 매일매일 복용하는 요법까지 현재 연구 중이기는 합니다. 이 얘기는 아마 처음 들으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요즘 뭐 어떤 발기부전 약 같은 것들을 그 뭐 필요시마다 먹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매일매일 복용하는 요법도 개발 중이긴 한데 아마 이거는 경제적인 문제, 어떤 약값이라든지 이런 문제들이 해결이 돼야 되겠지만은 어떤 이런 요법이 개발될 정도로 약을 먹음으로써 발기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어, 당뇨 및 이런 부부간의 사이 여러 가지 것들을 회복시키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당뇨가 있으면 발기부전이 매우 매우 흔히 올 수 있습니다. 또한 좀 더 젊은 나이에 좀 더 심하게 오게 됩니다. 따라서 철저, 철저하게 혈당을 관리하고 담배 피우지 않고 술 절제하고 운동, 식이요법 해주시면서 적절한 발기부전을 치료하겠다고 노력하시는 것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농담 하나만 저희 보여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나이대에 따라서 여자들이 자랑을 하는 것이 있답니다. 그 중에서 최고 자랑이 뭔가 하면 스무 살 때는 되게 그런답니다. 내 남자친구가 너무 자상하고 자기한테 잘해준다. 이게 최고 자랑이고요. 삼십 대가 되면 이제 시집을 가서 우리 남편은 요즘 너무 돈을 잘 번다. 이런 게 아주 최고 자랑이고요. 사십 대가 되면 이제 애가 학교를 가고 그러니까 우리 애가 반에서 일 등을 했다. 이게 최고 자랑입니다. 오십 대 아주 좋은 대학에 들어간 거, 이게 얼마나 큰 자랑입니까? 그죠? 육십 대 애들이 결혼을 합니다. 시집 장가를 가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똑똑하고 집안 좋고 이거 얼마나 큰 자랑입니까? 최고 자랑입니다. 칠십 대가 되면 애들은 이제 다 갔거든요. 이 우리 남편은 뭐 뭐 뭐라고 하는 것이 최고의 자랑입니다. 짐작하시겠습니까? 딱 세 글자입니다. 아직, 아, 네 글자군요. 아직도 서. 이 총 네 글자가 칠십 대 여성의 최고 자랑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